SM의 걸그룹 레드벨벳이 현재 신곡 컨셉 의상이 무단도용 의혹에 휩싸였습니다. 해외 브랜드 파리스 99의 디자이너는 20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K-팝 그룹, 유명한 그룹이죠. 레드벨벳이 내 작업에 깊은 영감을 받아 의상을 입었다는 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에 감사드립니다. 디자인 콜라보레이션에 대한 그 어떤 SM 누구도 연락을 취해온 적이 없으나 만약 그랬다면 흔쾌히 참여했을 것입니다. 회사는 아티스트와 함께 만든 우리의 작업물을 가져다 썼다. 큰 그룹이 작은 디자이너를 도와주는 것이 아닌 우리의 노력이 담긴 일들과 브랜드를 마치 자신의 것인 것처럼 가져간 것에 대한 상처를 받았다. 무단 도용에 대한 유감을 드러낸다 라면서 현재 입장을 밝혔는데요. 한번 그 의상이 얼마나 비슷한지, 무단 도용이 맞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보고 판단해보세요. 자, 이렇습니다. 어떠신가요? 커뮤니티에서는 굉장히 비슷한 컨셉이다, 혹은 뭐 코디를 바꿔야 된다 등등 무단 도용에 대해서 굉장히 동의하고 있습니다. 진짜 비슷하거든요, 보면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